아, 아가씨가 떡이 됐네. <laughs>
이거 찍먹이 더 낫지 않아?
와, 옛날 스타일. 볶음밥 스타일이네.
야, 이거 좀 타야지.
이것도 좋아.
꾸덕해요 진짜.
아.
나왔다. 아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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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좋아하는 딱 그 옛날 느낌. 아주 좋아.
옛날 거 좋아하는구나.
어, 이 그래도 이거 옛날 거. 옛날 거, 옛날 거. 하하하. 잘 왔다, 잘 왔어. 자, 잘 왔다. 아, 잘 왔다, 잘 왔어. 아주 좋아. 딱 두 가지 중에 하나야. 투명한 거 아니면은 케찹 색깔. 빨간.
아니 케찹 안 좋아해. 형 드셔봐요.
아, 그래? 네, 둘 다 옛날 투명. 야, 너 센스 있다. 간장 그 국물로 안, 많이 안 하고 이 고춧가루 위주로 이거 질퍽하게. 어. 근데 간장 좀 더, 좀만 더 주라. 조금만, 조금만.
여기가 진짜 옛날 스타일이라서요.
오케이. 오, 야, 진짜 나, 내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일단은 그릇이 질감이 있잖아요.
드셔봐, 드셔봐. 난 그리고 뭐 찍먹보다 이렇게 나오는 게 좋아.
아, 이거 찍먹이 더 낫지 않아?
무슨 싫어요.
맛있다. 옛날 맛있다.
뭐 그리고 번영 저 누수랑 거.
아, 유튜브 자꾸 전화를 해.
와, 당.
그냥 그 싫어.
우리가 뭐 당,
통백만 싫어. 통백으로만.
당을 낮춘다 그래야 되나?
음.
밥 먹기 전에 양파 먹는 게 좋아.
먹어야지.
어.
여기가 몇 년 된 거냐?
우리 스무 살 때, 스무 살 때인가 여기 하셨거든요. 지금 여기 이십 년은 넘었어요.
아, 그래? 와.
근데 여기 사장님이 완전 옛날 스타일 있잖아요. 우리 옛날 스타일로 고수하셔가지고 이따 형 볶음밥 보면은 볶음밥도 완전 옛날 거예요.
음. 음.
오래된 거야?
지금처럼 모르겠죠.
그러니까 뺏어 먹으려고 곱빼기 시키란 거야. 맛있다.
맛있네.
옛날 엄마가 집에서 탕수육 해주고 그랬구나. 그러면 소스가 이렇게.
탕수육을 해줘, 집에서?
음.
잘 살았네.
<laughs>
야, 여기에 나는 이거 들어가면 어떨 것 같으냐? 거기 파인애플 통조림 별로?
뭐?
이거는?
저희 사장님이 진짜 뭐 이렇게 요즘 거에처럼 변형을 안 해요.
음.
야, 이렇게 찍어 먹으니까 맛있네. 간장이, 간장이 많이 안 들어있으니까.
형, 그렇게 안 먹었었어요?
근데 원래 좋아하는 사람 여기다 식초까지 넣어서 먹어요.
나는 조금 덜었지.
그러니까, 식초 조금, 식초 안 넣었어?
안 넣었어요, 일부러.
아,
혹시 또 취향이 어떠실지 몰라가지고.
어, 아주 좋아. 나도 막 단무지에다 식초 뿌린 건 별로 안 좋아해. 왜냐면 음식 맛이 안 나. 너무 시큼한, 시큼한 김치나 막 이런 거랑 먹으면.
아, 진짜 이게 안 나? 그쵸?
근데 이게 저거상은 좋다 그러더라고.
원래
이걸로 소독을 하는 케이스로 막 넣는 사람도 있더라고.
우리 잘 샀어. 개그 같은 <laughs> 최고 아끼는 것 중에 일 번 같아, 내가. <laughs>
없어요.
음.
케찹 아니면은 약간 검은 건데 거기다 뭐 굴소스 이런 거 넣는 것 같아요.
어, 검은 거 싫어. 검은 거 싫어.
근데 나는 이게 내가 처음 먹었던 탕수육 맛이 이 맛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완전 완전 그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아닐 경우에는 검은 거보다 케첩 색깔 차라리.
아니, 케찹도 별로예요. 나는 그냥 오리지널이 좋아요. 탕수육.
아, 여기가 맛있네.
근데 이게 진짜 오리지널이야.
오이 오이. 아, 잘 드시네. 큰 거 시킬 뻔했네.
그러니까 좀 약간 지금 후회가 살짝 된다.
짜장면 안 먹었잖아, 너.
아, 맞아요, 맞아요. 맞다.
그릇 참 마음에 드네. 중국집 그릇이 이래야지. 그리고 들어가는 입구 문이 이거 알지? 옛날에 그 구슬 달려가지고. 저요. 아, 여기요.
저요?
<laughs> 네.
간짜장.
아, 계란 들어있어. 좋다.
아, 이거 또 어떻게 계란 반 나눠줘야 되는 게 어떻게 되는 게.
간짜장.
네. 어, 아, 잠깐만. 푸지 마봐. 한번 보여줄게. 와, 옛날 스타일. 여기에 짜장도 나오잖아. 짜장 여기에 없는 대신에 이거 딱. 와. 근데 짬뽕 국물이 있으면 더 좋은데 기가 막히네요.
아,
이거는 지금 이거 좀 퍼줄까?
조금만 빠져, 조금만.
이만큼만?
알아서 해. 아, 알아서 해.
계란을.
알아서 해.
아,
그럼 내가 와서 이거 본 거예요.
땡.
원래 짬뽕 먹으려는데,
아, 진짜?
아, 짬뽕물 먹어야 되는데.
아, 이게 더 나아요. 음.
돈이 이지요? 아, 아, 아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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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브이아이피. 어? 브이아이피.
아, 근데 옛날, 옛날 볶음밥 스타일이네.
짬뽕 국물을 계속 끓이긴 하잖아요. 이거는 따로 해줘야 되니까.
아, 이거 좀 사야지.
왜? 이거 아니, 형콩 좀.
아유.
<clears throat> 근데 밥 자체에 간이 돼 있으니까 짜장까지 넣으니까 좀 짜긴 하네요. 아, 그리고 이렇게 요새 계란 넣어주는 데가 어딨어? 예?
넣어주나?
계란 넣어주는 데가, 아,
넣어주지 않고요?
메추리알로냐?
메추리알도 잘 안 넣어줘, 요새. 진짜 내가 무슨 뭐 맛집 소개하는 영상을 찍는 것도 아니고 우연찮게 이렇게 난 시골에 있는 중국집을 좋아하는 게 옛날식, 근데 그것도 잘 걸려야 돼. 그것도 두 개 중에 하나야. 옛날식 아니면 내가 그때도 얘기했잖아. 맛, 뭔 맛인지도 모르는 짜장면 맛도 아니고 짬뽕 맛도 아니고 막 그런.
여기는 지금 한 이십오 년 된 거야, 이십육.
스무 살.
그냥 이것도 좋아.
꾸덕해요, 진짜.
아, 얘는. 아, 근데 탕수육 진짜 맛있다, 이거.
음.
맛있어?
나 그리고 제일 싫은 게 요즘 탕수육 그 검은 소스에 또 하나 이
음.
진한 거. 먹은 게 아니라.
이런 거 안 익어가지고 막 넣은 거 있잖아. 야채 같은 거 푹 익혀 있는 게 아니라 뭐 어쩔 수 없겠지. 장사하니까 그 순간순간 그림상 다들 취향들이 있어.
아, 나는 진짜 짜장을 아예 안 먹어.
다들 개성이 있어.
아니, 볶음밥을 씨, 꽃을 어디 싸게 살 수 없네.
어느 거요? 어, 그거 왜요? 아, 고추 파는 사람이 없어갖고.
볶음밥 먹으니까 좀 배부르지?
왜?
볶음밥 먹으니까 좀 배불러.
아직 안 배부른데요? 나 의외로 많이 먹잖아.
아, 근데 면을 형 그렇게 좋아하세요?
근데 몸에 안 좋거든, 면이 사실.
맞아요.
그래서 자제는 해.
국수 거기? 청대 옆에 거기요? 형님, 형님 그거 맛있다던데.
그거 안 갔,
안 가도요?
갈라고? 갈라고?
진짜
형, 여기는 배민도 안 해요.
이거 시골이라서 배민 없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 다 중국집 다 배민인데 여기는 전화 안 하면 안 갖다 줘요.
<laughs> 아, 옛날에, 옛날에 자전거로 배달했던 거 알지, 동네?
완전 옛날.
오토바이를 배달해줘?
맛있다, 진짜.
음.
예. 사장님, 이게 이층 집인데요? 그러면 갖다 줘요.
음.
진짜. 술은 안 줘요.
알아가지고?
네.
그건 좀 안 좋았겠다. 아. 내가 아픈 거 중요하지도 않아. 듣지도 않아. 내가, 내가 아프다고 그러는 거.
얘기해줬잖아요. 병원 가야 된다고.
아, 해줬네.
그것 말고 내가 해줄 수 있는 얘기가 없어. 왜? 하고 병원 안 가고.
아, 우리 세림이가 항상 얘기해야지. 우리 와이프들하고 공감을 좀 해달라고. 공감을.
어?
공감을 해달라고. 아빠는 공감을 안 해준다고.
그러니까 형은 벌 받는 거예요. 내가 공감 안 해줄 거야.
그, 그,
가족한테 못한 죄야. 형수님한테 못한 죄, 조카들한테 못한 죄. 나한테 혼나야 돼.
내가 요즘 일권이한테 많이 배워요. 공감해야지.
오늘 슈퍼 끝났어요?
끝났어, 거기. 목욕탕으로 가라. 막걸리 시키잖아, 이거나.
네.
그러면은, 그, 들깨가루인데, 통들깨가루 알아?
음.
통으로 된 거, 들깨? 거기에다가 소금을, 이렇게 굵은 소금을 이렇게 섞어서 줘. 그러면 막걸리 한 잔 두 개 먹어.
음.
통 들깨랑 소금 이렇게 해서 한번 쭉 빨아먹는 거야. 막걸리에
와, 이거는 많이 드시네?
음.
못 찾는 게 있어. 세 가지 못 참는 게.
음.
똥, 오줌.
똥, 오줌, 그 다음에 배고픈 거.
밥 먹는 게 똥오줌. 아, 다 먹었다. 자, 마무리는 좀 그래도.
야, 맛있냐?
아이, 맛있어? 아이, 빨리 와서 먹어. 아이, 아가씨가 떡이 됐네. <laughs> 알아, 엽기적인 그녀? 여관방 아저씨? 돌아가셨어, 그냥. 음.
아, 독수리 오형제?
맞나?
맞아요.
거기가 투캅스에서 이 차는 뉴그랜저로. 아이, 안 되는데. 아이, 그래도 이놈아 이백 원 남았다.
아이고 선생님, 한 번만 봐주세요. 마누라는 병원에 입원해 있고요. 애들이 여덟 명이나 됩니다. 그래도 이백 벌었다 이놈아.
그 엽기적인 그녀의 그 사람이 다섯 개 캐릭터로 나온 거예요.
<laughs> 맞아, 여러 개 나왔어, 맞아.
뉴스, 저 신문에 선으로다가 친 거예요. 독수리 오형제라고 해갖고
아, 엽기적인 그녀에서.
음.
그 사람이 다섯 개.